크고 작은 주님이 주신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, 숨을 쉬는 그 순간도 감사하고 우리에게 비치는 그 햇살도 감사하며 나에게 주신 내 삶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, 가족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, 한 주간 동안 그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살다가 하나님 전전에 나와서 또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다는 이게 나 우리의 가장 큰 행복이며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, 예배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찬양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혹시라도 이 자리에 삶의 짐이 있다면, 그 짐이 어깨를 누르고 또한 마음을 누르고 있다면 찬양의 은혜가 임하여 주님께서 관을 씌워주시고 기쁨의 관을 씌워주시고 찬양의 옷을 입혀주셔서 그 삶의 무게가 벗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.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내 영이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예수로 사는 인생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지 그 은혜를 누리며 느끼며 주님을 경배합니다. 주여 임재하여 주옵소서. 내 영혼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. 내 생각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. 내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. 다스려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